재건축 선도지구인 평촌신도시 귀인블록이 특별정비구역 지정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주민 동의 절차를 거쳐 예비사업 시행자 선정과 함께 사업계획을 수립해 시에 제출할 예정인데요. 사업성이 높은 만큼 안양시의 협조만 있다면 특별정비구역도 빠른 시일 안에 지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촌 꿈마을 귀인블록은 금호, 한신, 라이프, 현대 등 4개 아파트 단지 1,750가구가 들어서 있습니다. 지난해 94.9%의 압도적인 주민 동의율로 재건축 선도지구로 지정받으면서 재건축 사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어떤 녀석들이
귀인스마트 통합재건축 추진준비위원회는 기준 용적률인 330%보다 높은 380%에 맞춰 사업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왜 380%일까? 저희는 계획을 330에서 400%대까지 잡아본 결과 380이 넘어가는 순간 열악한 주거 환경이 나오고 사업성 또한 그에 받쳐주지 못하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토대로.
용적률 380%를 적용할 경우 지금보다 약 2배 정도 늘어난 3,200여 세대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공공기여금은 2,700여억 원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저희가 사업시행 인가 시에 감정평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공공기여금을 확정하게 됩니다.
공사비는 3.3제곱미터당 850만 원으로 분양가는 인근 재건축 단지와 과천 지식정보타운 시세 등을 적용해 3.3제곱미터에 4,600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지자체 안양시 안에서 이주자 경우에도 조합 방식이나 공유주택 방식에 따라
지금의 아파트 평형이 30평대 이상인 만큼 사업성이 높을 뿐만 아니라 분담금도 오히려 돌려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빠른 시일 내에 갈 수 있도록, 그래서
다만 올해가 넘어가면 공사비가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올해 안에 사업 계획이 확정돼야 한다는 점을 주민들에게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사업성을 높이고 여러분의 분담금을 줄이려면 빠른 시일 내에 할 수밖에 없어서 지금 25년도 연말까지는 우리가 목표하는 하이엔드는 한 850만 원 이전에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5차 주민 설명회를 마친 귀인 스마트 재건축 추진 준비위원회는 주민 동의를 거쳐 빠르면 다음 달 중에 특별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사업 계획서를 안양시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 박스 안에는 어떤 녀석이 걸린다고 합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
그리고